저마다 바쁜 도시의 발걸음들. 오늘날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무엇일까? 최근 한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 화제가 되고 있는 글 가운데 하나. 지구상에서 방사선에 가장 많이 노출되는 사람이라는 글이다. 지난 이천십일 년 발생한 일본 동북부 지역의 대규모 지진과 쓰나미는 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를 낳았다. 게다가 피해 지역에 있었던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의 방사능 노출은 일본뿐 아니라 우리나라까지 한동안 방사능 공포에 빠지게 만들었다.
회를 엄청 좋아하는데 <laughs> 일본 원전사고 이후에는 일본 수산물에 혹시나 조금 불안해서 안 먹고 있어요. 전혀.
혹시나 주위 사람, 가족들 이 피폭될까 봐 제일 걱정이 되고, 네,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도 모르니까 많이 두렵습니다.
사람들이 이처럼 두려워하는 방사능이란 어떤 것일까? 라돈이나 우라늄 등의 원자는 원자 내부의 핵은 불안정한 상태여서 알파 입자, 전자, 전자기파 등을 내놓고 안정된 상태로 돌아간다. 이때 방출되는 에너지를 방사선이라고 한다.
자, 불안정한 원소들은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안정한 원소로 변하는데 이 과정을 방사성 붕괴라고 하며 이때 내보내는 에너지를 방사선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붕괴가 몇 개가 일어나느냐 일 초 동안에 이런 것들을 방사능이라고 얘기하죠.
방사성 붕괴를 하는 원소 가운데 가장 잘 알려진 것이 우라늄이다. 우라늄은 방사성 붕괴를 하면 질량수는 사만큼, 원자 번호가 이만큼이 줄어들어 토륨으로 바뀐다. 그리고 이때 잃어버린 질량은 우라늄으로부터 알파선이라는 방사선 형태로 방출된다. 알파선은 헬륨의 원자핵인데 지구상의 헬륨은 우라늄과 토륨이 알파 붕괴를 하는 바람에 생긴 것이 대부분이다.
우라늄 말고도 굉장히 많은 방사성 물질들이 있습니다. 그 땅 속에 토륨도 있고 칼륨도 있고 이와 같은 것들이 방사성 물질이고 공기 중에도 라돈이라는 방사성 물질이 떠다니고 있습니다. 아, 이와 같은 데서는 뭐 알파선이라든가 베타선, 감마선들이 나오는데
알파 방사선은 종이도 뚫지 못할 정도로 투과성이 매우 약하다. 베타 방사선은 종이 정도는 뚫지만 알루미늄판은 뚫지 못하고, 감마 방사선은 알루미늄판도 뚫고 지나갈 수 있을 만큼 투과력이 커 콘크리트로 막아야 할 정도다. 이렇게 방사선은 각각의 에너지 크기와 투과율이 달라진다. 이런 방사성 물질이 방사선을 내는 정도를 방사능이라고 한다.
방사선은 원자력을 이용하는 원자력 발전소나 병원 엑스레이실에서만 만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오래된 건물의 갈라진 벽이나 단독주택의 흙벽, 지하철 승강장에서도 소량의 라돈이 방출되는 곳이 많다. 비행기를 타고 여행하고 있는 동안에도 인체는 쉽게 방사선에 노출되고 집에서도 환기를 시키지 않으면 실내의 방사선 양이 올라갈 수 있다. 온천수를 이용한 한 족욕공원이다. 라듐이 많이 함유됐다는 내용의 게시판이 붙어 있다. 라듐이 함유된 온천수를 라돈탕이라고도 한다.
혈액순환도 안 돼갖고 막 여기 여기 서 있지도 못했거든요. 발바닥 너무 안 좋아갖고. 근데 지금 아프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 불면증 있었는데 잠도 잘 오고.
마치고 나서 좀 다리가 가벼운 느낌.
라돈은 우라늄이나 토륨이 몇 차례 붕괴를 거치면서 만들어지는 딸핵종이며 색깔도 냄새도 없는 기체 상태로 존재한다. 라돈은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땅에서 난다. 공기 중의 라돈은 들이마시더라도 대부분 날숨으로 쉽게 배출된다. 라돈이 붕괴되면서 생성되는 물질이 폐에 쌓이면 건강에 영향을 주지만 라돈이 아주 소량 섞인 물을 마시면 배뇨 기능이 좋아지는 등 요로 기능을 향상시킨다는 주장도 있다.
라돈의 그 질병은 제일 유명한 것이 폐암입니다. 탄광에도 라돈들이 굉장히 높은 농도로 분포합니다. 어, 연구를 해보니 담배를 피는 사람들한테 확실히 라돈이 상승 효과를 일으켜서 폐암 발생률이 증가되더라, 이런 보고들이 있습니다.
라돈은 세계보건기구가 흡연 다음에 폐암 유발 원인으로 지목한 바 있다. 고농도로 흡입하면 폐암과 위암의 발생률을 높인다. 지하 공간에서 오랫동안 생활하거나 환기를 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있는 것이 건강에 좋지 않은 것은 지하 공간에 라돈이 많이 있기 때문이다. 어떤 것도 지나쳐서 좋을 건 없다. 아름다운 호반의 도시 춘천. 춘천은 의암호와 소양호 등 아름다운 호수가 있는 풍광이 좋은 관광지다. 춘천의 한 시민 모임이다. 이 모임에서 시민들은 생활 주변 방사능이 많이 나오는 곳에 대해 알아보는 생활방사선 감시 활동을 삼 년째 펼치고 있다.
실제 우리 집의 방사능 수치, 우리 지역의 방사능 수치가 궁금한 사람들이 뭐 어떻게 알 수 있을까, 그걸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 하는 논의부터 시작을 했던 게 첫 모임의 시작이었습니다.
방사능 수치를 음, 활동가분이 다니면서 수치 측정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그것을 이제 구글에 이제 올리는 작업들을 하고 있어서 음, 이것들을 많은 시민분들과 같이 공유하고 싶어요. 예.
이들 가운데는 방사능 측정기를 들고 다니며 생활방사선의 강도를 측정하고 인터넷 커뮤니티에 정보를 공유하는 회원도 있다. 이들은 자신들의 이런 활동이 다른 시민들로 하여금 방사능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게 하고 생활방사선에 대한 정부 정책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믿는다. 전 세계 여행자들에게 사랑받는 카리브해. 카리브해 인근 마르티니크는 인구 삼십일만 명의 작은 섬이다. 섬 주민의 평균 신장은 남자가 백구십 센티미터로 유난히 큰 편이다. 키가 크는 이유를 밝히기 위해 이 섬에 머물던 과학자들도 섬에 머무는 동안 키가 십 센티미터까지 자랐다. 지금까지 정확한 원인은 밝히지 못하고 있지만 과학자들은 이 지역의 풍부한 방사성 광물이 신체 성장을 촉진했기 때문이라고 추측하기도 한다. 그렇다면 방사능은 피할 수 없는 것일까? 우리는 알지 못하는 사이에 거리에서, 비행기 안에서, 그리고 집안에서도 방사선에 노출되고 있다. 이처럼 쉽게 만나게 되는 방사성 물질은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피해야 하는 것일까? 아니면 무시해도 좋은 것일까? 이제 그 답을 생각해 볼 차례다.